표고향이 진한 담백한 표고버섯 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생표고버섯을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주고 끝부분만 가위로 잘라주세요. 표고버섯 기둥까지 다 먹을 건데요. 보통은 기둥은 떼어내서 육수 만들 때 사용하시잖아요. 기둥에 좋은 성분이 더 많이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생표고버섯의 기둥은 전혀 질기지가 않답니다. 버섯은 다섯 개를 준비했어요. 버섯을 잘라주세요. 양파는 반 개를 잘라줍니다. 마늘도 다섯 개 두툼하게 편썰어주세요. 팬에 표고버섯을 넣고 소금을 한 꼬집만 뿌려주세요. 기름 없이 약불에 살짝 볶아주세요. 숨이 살짝 죽을 정도로만 볶아주세요. 기름 없이 볶아 더 건강한 요리랍니다. 하나 먹어볼게요. 이렇게만 볶아도 아주 향긋하고 맛있어요.
음, 맛있어.
볶은 표고는 잠시 빼두고 양파와 마늘을 기름 없이 볶아주세요. 양파가 살짝 투명해지면 진간장 한 스푼을 넣어 볶아줍니다. 여기에 표고버섯을 넣어 함께 볶아주면 향긋하고 맛있는 표고버섯이 완성됩니다. 접시에 담아 통깨만 살짝 뿌려줄게요. 이건 밥 반찬으로 하기에는 아까운 요리예요.
음, 맛있다.
좋은 술과 함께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향과 맛이 끝내주네요.
표고향이 향긋해. 음, 맛있다.
맛있게 드세요.